남중국해 긴장이 높아질수록 필리핀의 선택지는 줄고 결심은 빨라집니다. 로이터는 필리핀이 이천이십오 년 국방 예산으로 이천오백육십일억 페소를 잡았고 달러로 약 사십삼억 팔천만 달러 수준이며 전년 대비 육 점 사 퍼센트 늘렸다고 정리했는데요. 숫자만 보면 늘었는데 문제는 그 숫자가 전력의 빈칸을 메우기엔 계속 부족하다는 현실입니다. 그리고 그 부족함이 결국 제도를 건드리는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이천이십오 년 예산 심의 과정에서 국방 예산이 줄어들면서 신규 장비 구매 재원이 사실상 비어버렸고, 그래서 장기 상환형 방식 같은 창의적 금융을 쓰려면 법과 제도의 손질이 필요하다는 흐름을 짚었습니다. 문제는 전투기 한두 대 더 사는 문제가 아니라 전투기를 움직이게 만드는 돈을 집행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가능해지면 필리핀이 노리는 패키지는 전투기만이 아니라 하늘의 눈까지 같이 가는 방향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 순간 동남아 하늘의 규칙이 바뀌고 누가 그 변화의 첫 페이지를 쓰느냐가 관심사가 됩니다. 그리고 이에 가장 걸맞는 이름이 바로 KF 이십일 보라매인데요. 지금 필리핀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한 행동 때문에 대한민국이 환호하고 있습니다. 필리핀이 한국의 보라매를 구입하기 위해 어떻게 법까지 개정하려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이 원하는 대중국 무기체계는 납기와 성능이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한국은 보라매를 팔기 전에 각 국가에 맞는 일정으로 방향을 잡았는데 방위사업청은 공대지 능력을 더 빨리 발전시키기 위해 이천이십팔 년 말까지 십 종의 공대지 무장을 시험하는 계획에 약 칠천억 원을 투입한다고 공개했습니다. 그리고 지상 공격 능력을 이천이십칠 년부터 순차 적용해 원래 계획보다 약 일 년 반 앞당긴다고 했는데요. 이는 전투기의 사 점 오 세대냐 아님 오 세대냐라는 논쟁보다 실제 전장에 필요한 기능이 언제 들어오느냐가 수출에선 더 효과적이기 때문입니다. 필리핀 같은 국가가 시간을 돈보다 더 무섭게 보는 이유도 여기 있는데요. 아주프레스 보도에 따르면 한국항공우주산업은 방위사업청과 KF 이십일 무장 시험 계약을 체결했고 계약 규모가 육천팔백오십구억 원이며 이천이십팔 년 십이월까지 공대공 중심이던 시험 범위를 공대지로 확장한다고 정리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부터 공대지 능력을 단계적으로 전력화하는 목표를 내걸었는데요. 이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이라는 숫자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필리핀 입장에선 법을 고치고 금융을 설계하고 계약을 체결하고 인력을 훈련시키는 모든 과정이 그 이천이십칠 년에 맞춰 역산됩니다. 그런데 한국은 그 이천이십칠 년을 오히려 앞당기고 있습니다.
한국이 지금 보여주는 건 전투기 한 기체의 성능이 아니라 체계 개발 국가의 속도인데, 전투기 개발은 보통 일정이 늘어지는 쪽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공대지 무장이라는 가장 까다로운 구간을 예산과 시험 계획으로 먼저 보여주었습니다. 해외 언론이 말하는 법 개정과 창의적 금융은 전력 공백을 더는 못 참겠다는 국가의 초조함인데요. 전투기 도입이 진짜로 무서워지는 순간은 기체 계약서가 아니라 무장 통합표가 열릴 때입니다. 전투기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플랫폼이고 전쟁은 결국 미사일과 센서가 끝냅니다. 그래서 필리핀이 보라매를 바라보는 시선이 진지해질수록 한국이 보여줘야 하는 건 기동 시범이 아니라 미사일과 레이더가 실제로 언제 어떤 수준으로 들어오느냐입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식 자료에는 최대 속도 이천이백 킬로미터, 항속거리 이천구백 킬로미터, 최대 추력 사만 사천 파운드, 무장 장착대는 십 개소가 명시돼 있습니다. 이 조합이 의미하는 건 하나인데 바로 동남아의 넓은 해역에서 출격당 체공과 무장 선택폭이 동시에 확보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필리핀에서 케이에프 이십일과 무장 등을 모두 가져오기에는 금전적으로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필리핀이 법까지 건드리려는 이유는 기체를 사는 게 아니라 전력 체계를 바꾸는 패키지를 원하기 때문이고, 그 패키지의 핵심은 국산화된 무장 생태계가 따라오느냐입니다. 필리핀은 이미 한국 항공기를 굴려본 나라인데 필리핀 주요 언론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일일 보도에서 필리핀이 한국 항공우주산업과 추가로 에프에이 오십 열두 대 계약을 맺었고 인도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단계적으로 이루어진다고 정리했습니다. 이 말은 조종사 전환 교육, 지상 정비, 부품 보급, 작전 요령까지 한국식 체계에 익숙해질 시간이 이미 깔려있다는 뜻인데요. 필리핀 입장에서 수출 전투기 거래에서 가장 골치 아픈 구간이 무장 수출 통제와 후속 지원인데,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국내 기술로 고도화될수록 구매국이 겪는 정치 리스크와 운영 리스크가 동시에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해외 방산 매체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기준으로 한국이 차세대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 개발 사업의 업체를 선정했고 칠 년짜리 개발 프로그램으로 굴러간다는 흐름을 짚었습니다. 에프에이 오십에서 케이에프 이십일로 넘어가는 순간 필리핀이 새로 돈을 쓰는 곳은 격납고가 아니라 네트워크입니다. 조기경보기나 공중급유기 같은 하늘에 인프라를 붙이면 전투 기동량이 곧 작전 지속시간으로 바뀌고 열 개 무장 장착대는 단순히 많이 단다는 게 아니라 임무를 갈아 끼우는 속도가 됩니다. 또한 남중국해에서 필요한 건 보여주기 기동이 아니라 멀리 보고 먼저 쏘는 능력인데, 그 능력은 레이더와 미사일이 한 세트로 완성됩니다.
그래서 한국이 단거리 공대공 유도탄을 이천삼십이 년까지 가져가고 영상 탐색기와 유도 조종장치 같은 핵심을 잡겠다는 로드맵은 수출국 입장에서 유지비 예측 가능성과 전시 지속성을 동시에 올려주는 카드가 됩니다. 한국이 꺼내는 카드는 전투기라는 하드웨어만이 아닙니다. 개발 일정 관리 능력, 무장 통합, 로드맵, 시험, 평가 체계, 그리고 후속 지원까지 포함된 산업 패키지입니다. 그동안 동남아가 서구 전투기 시장에서 겪어온 문제는 가격도 있지만 결국 납기였습니다. 필리핀도 같은 벽 앞에서 돈을 더 내기보다 제도를 바꾸는 쪽으로 기울었는데요. 필리핀이 법을 바꾸려는 속도전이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하늘의 체계를 한 번에 점프시키려는 의지라면 한국이 들고 있는 진짜 무기는 전투기 외형이 아니라 그 속에 담겨져 있는 배려입니다. 이제 동남아를 비롯해 케이에프 이십일은 세계 곳곳에서 볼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분쟁으로 사우디아라비아도 인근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경계태세를 강화했습니다. 사우디는 오래전부터 중동 내 군사적 불안을 대비해왔고 최근에는 한국산 방위 산업 제품의 대규모 도입을 지속적으로 타진해왔습니다. 사우디 측은 공식적으로 kf-21 전투기와의 공동개발 제안을 한국에 전달했는데 사우디 정부는 그간 한국 방산에 꾸준한 관심을 보여왔고 kf-21에 대해서도 반복해 우호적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비공개 협의가 이어져 온 것으로 전해지나 이번이 kf-21 공동개발을 공개적으로 표명한 최초의 경우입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kf-21을 향후 오 세대까지 함께 발전시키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f-21 사업은 이미 실전형 양산 단계에 진입한 상태이고 사우디는 공동개발 제안과 함께 도입 의사를 강하게 표명했습니다. 이번 발표 직전 프랑스의 다소 관련 이슈가 불거지자 사 점 오 세대급 전투기 수출 시장의 판도가 빠르게 변화한 정황도 포착됩니다. 배경을 살펴보면 사우디 대표단은 수개월 전 방한해 정부 및 방산업계와 대규모 협의회를 열었고 사우디 측의 요청으로 이루어진 논의인 만큼 무기 수출 가능성이 이전보다 높아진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성능 대비 비용 효율이 높은 무기 체계에 큰 관심을 보였으며 특히 한국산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kf-21을 도입 후보로 주목했습니다. 동시에 사우디는 차세대 전투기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미국과 일부 유럽 국가들로부터의 무기 거래 제약이 있다는 점도 이번 한국 제안 수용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미 상원은 예멘 내전 연루 우려 등을 이유로 사우디에 대한 에프 삼십오 등 일부 무기 수출 제한 관련 결의안을 통과시키는 등 대미 대유럽 무기 조달의 제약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Between India and Pakistan, ending a dangerous conflict of two nations with lots of
현재 오 세대 스텔스기 에프 삼십오는 중동에서 정치적 도구로 여겨지는 측면이 있는데요.
유로파이터 타이푼의 추가 사십팔 대 도입 계획은 있었지만 독일의 무기 수출 제한 조치로 추진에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타이푼은 영국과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이 부품을 분담해 생산하는 협력 체계여서 구성국 전원의 동의 없이는 수출이 불가능합니다. 독일이 일부 규제를 완화하긴 했지만 핵심 전력 수출에 대한 제재는 여전히 유지되고 있고 영국과 이탈리아가 사우디에 우호적인 반면 독일은 자국 공급을 우선하는 태도를 보여 양국 간 이견이 발생했습니다. 지속되는 도입 제약에 직면한 사우디는 영국과 일본, 이탈리아가 추진하던 육 세대 지캡 프로그램 참여를 요청했으나 일본의 반대로 성사되지 않았습니다. 일본은 사우디 참여 시 의사결정 지연과 전투기 인도 지연 우려를 이유로 반대 의사를 표했고 미국 영향설도 제기됐으나 결국 사우디의 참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사우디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프랑스의 라팔과 한국의 kf 이십일 두 가지로 좁혀졌습니다. 이 와중에 라팔을 판매하는 다소의 최고 경영자가 지금 주문해도 첫 인도까지 십사 년이 걸릴 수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해 충격을 줬는데요. 다쏘는 최근 대규모 판매 실적을 올리며 작년 한 해에만 약 백 대에 가까운 수주를 기록했지만 생산 능력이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문제가 드러났습니다. 실제로 최근까지 소수의 기체만 인도됐고 오 년 만에 자국 공군의 일부 납품이 이루어졌으며 올해 계획된 십이 대도 모두 프랑스 내수분이라고 밝혀졌습니다. 즉, 현재 라팔의 생산 속도는 월 일 대 수준에 머문다는 지적인데요. 라팔은 누적 수주와 해외 생산 계획이 약 백구십육 대 규모로 잡혀 있으나 현행 프랑스 생산 역량으로는 이를 소화하기 어렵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모든 라팔 수출 물량을 인도하려면 최소 십삼 년이 필요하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에 대해 일부에서는 생산 라인을 분할해 도입국 현지에서 제작하면 해결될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다쏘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과거 인도가 삼십육 대를 주문하며 현지 생산을 요청했을 때 다쏘는 현지 공장을 설립하려면 최소 백 대의 추가 발주가 필요하다고 답했지만 다쏘 측은 현지 생산은 수익성이 낮다고 밝혔습니다. 결국 라팔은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지 않은 사 세대 다목적기 기반의 기체로 사 점 오 세대를 끝으로 업그레이드가 중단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다쏘가 얻을 수 있는 수익은 초기 판매가와 유지보수 계약에 한정됩니다. 하지만 해외 협력사가 정비와 부품 교체에 참여하면 이익이 분산되어 수익률이 낮아집니다.
반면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처음부터 오 세대 이후로 진화할 수 있도록 설계된 기체인데요. 향후 육 세대 개량까지 가능한 구조이기 때문에 현지 생산시설이 세워지면 개량 주기마다 새로운 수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장기 유지 보수 기간 동안 현지 기업과 이익을 공유하더라도 전체 수익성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거기다 한국의 생산 속도는 프랑스를 확실하게 압도하고 있습니다. 빠른 납품은 한국 방산 무기의 대표적인 경쟁력 중 하나인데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기 위해 다이아몬드 형태의 날개 구조를 채택했으며 후방에서 반사되는 레이더를 분산시켜 탐지 면적을 최소화하는 효과를 냅니다. 한국의 항공기술력은 이미 선진국 수준에 근접했으며 스텔스 성능을 기반으로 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서 케이에프 이십일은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데요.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 케이에프 이십일과 직접 비교 가능한 동급 기종이 없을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번 방한 사우디 대표단에는 주요 방산업체 에스에이엠아이와 관계자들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은 한국의 방산 성장 모델을 참고해 협력 방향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국방비 지출 규모가 세계 오 위에 이르지만 군사력 평가에서는 이십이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국방비 지출이 세계 구 위인 반면 군사력 순위는 오 위로 지출 대비 군사력의 균형이 비교적 양호한 편입니다. 사우디의 막대한 국방비에도 불구하고 전력 수준이 낮은 주된 원인은 자국방위 산업의 역량 부족, 즉 해외 무기에 대한 높은 의존도 있습니다. 사우디 국영방산 기업 사미의 최고 경영자 왈리드 아부 칼레드는 이천삼십 년까지 사우디를 세계 방산 산업 상위 이십오 개국 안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이 계획은 현지 생산이 가능한 외국 기술 도입에 초점을 맞추며 현재 약 삼 퍼센트 수준에 머문 자국 무기 역량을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선 해외 방산업체와의 협력이 필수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방산 분야는 단순한 자금력만으로 해결되기 어렵고 핵심 기술이 국가 기밀로 분류되는 경우가 많아 상호 협력이 중요합니다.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협력에 적합한 경험과 역량을 갖추고 있고 지정학적 정치적 여건 측면에서 미국이나 러시아보다 유연한 협의가 가능한 점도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양국은 우호적 관계를 유지해왔고 과거 한국 경제 성장에 대한 투자자 역할을 해온 바 있으며 최근에도 다양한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연장선에서 방산 분야 협력도 확대되는 모습입니다. 사우디는 사 점 오 세대 및 오 세대인 KF 이십일 도입뿐 아니라 향후 육 세대 전투기 공동 개발까지 협력하겠다는 계획을 내비쳤습니다. 비공개 협의가 이어져 온 가운데 한국항공우주산업 인근 공역에서는 수출형 시제기 오 호기가 비행하는 장면을 해외 조종사들이 참관하는 모습이 포착되었고 사우디 측 인사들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협상 진행 상황과 관련해 미국 군사무기 전문 매체에 칼럼을 정기 게재해온 앤드류 스미스의 분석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는 KF 이십일 한 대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파급 효과를 추정해 수출 유발 효과가 약 이십오조 원에 달한다고 평가했습니다. 부품 생산과 공장 인프라 가동 등으로 발생하는 부가가치 효과는 최소 육조 원으로 산정했는데요. 한국이 최신형 전투기 기술을 보유하는데 성공 시 예상되는 기술 파급 효과는 약 오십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KF 이십일 전투기의 개발과 양산이 완료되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를 기준으로 산정된 것입니다. 앤드류 스미스의 분석에 따르면 대한민국은 이미 KF 이십일 전투기의 경제적 효과를 실질적으로 체감할 단계에 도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카이는 사업 착수 이후 일 차 협력 업체들과의 협업을 통해 약 만 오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며 지속적인 수익 구조를 마련했습니다. 방위사업청 전투기사업단 관계자는 KF 이십일 사업이 완료될 때까지 약 십이만 명의 취업 유발 효과가 기대된다고 밝혔으며 본격적인 수출이 시작될 경우 해외 생산라인 가동으로 인한 추가 고용 효과도 상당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방위사업청은 KF 이십일 개발이 완료되면 최소 사백에서 오백 대 수준의 해외 수출이 가능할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가 적극적인 태도를 보였으며 최근에는 독일도 KF 이십일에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Nie tylko z powodów najpiękniejszych i najlepszych.
사우디의 투자는 한국의 기술 개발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평가됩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한국과의 경제협력을 확대하며 이미 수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했고 군수 분야에서도 협력 의지를 밝혔습니다. 실제로 사우디는 지난해 한국산 천궁투 미사일을 약 일조 원 규모로 도입했으며 이후에도 추가 무기 구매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는 예멘 후티 반군의 탄도미사일과 드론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 천궁 시스템을 도입했고 해당 무기의 성능에 만족해 한국과의 협력 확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반면 인도네시아는 공동개발 참여국임에도 불구하고 분담금 지급을 지연하며 신뢰를 잃고 있습니다. 한국은 아직 관계를 완전히 정리하지 않은 채 인도네시아가 최근 사 차 분담금을 납부하였습니다.
빈살만 왕세자는 방한 당시 이점을 언급하며 사우디는 인도네시아보다 더 안정적이고 실질적인 협력 파트너가 될 수 있다고 발언했습니다.